자, 삼차함수인데 x축에 접한대. 최고차 플러스야. 그러면 이렇게 생긴 거잖아. 그럼 x축에 접한다가 뭐겠어? 뭐 이렇게 되거나, 그지? 아니면 뭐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위에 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극대값이 영이지. 일반 x축이 여기 이렇게 쓰면 극소값이 영이지. 그지? 그러니까 극대값 또는 <clears throat> 극소값이 영이면 된다고. 극대값 또는 극소값이 영이면 된다고. 그렇게 해석을 해야지. 자, 해석을 한 다음에 자, 도함수 구해라. 도함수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 뭐 이거지. 는 영. 음, 삼으로 나눠 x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그러면 영하고 지금 이 에이인데, 그지? a가 양수래. a가 양수니까, a가 양수니까, a가 양수니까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 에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음. 그래. 그러면 에프 영하고 에프 이 에이 따져봐야지. 그지? 어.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면 되거든? 에프 영이라는 거는 에프엑스가 이거잖아. 영 집어넣으면 영, 영, 사, 이. 사, 이렇게 되고. 그지? 사, 이. 근데 a가 음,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영이 될 수가 없지. 영이 될 수가 없네. 그럼 여기서 영이 나와야겠네. 얘는 양수라고 했단 말이야. 이 에이를 집어넣으면 팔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게 사 에이 제곱이지, a x제곱이. 그걸 주면 십이 마이너스 십이 a의 세제곱 이렇게 되네. 그지? 플러스 사 에이. 되겠지? 어, 얘가 그러면 뭐가 돼야 돼? 영이 될 수밖에 없지. 마이너스 사 에이 세제곱 플러스 사 에이는 영이고 a 세제곱 마이너스 a가 영이니까 a, a제곱 마이너스 일, 영. 그치? 그러면 뭐야? 이거 풀마일하고 여기 영이니까 영하고 일하고 마이너스 일인데 a는 아까 양수라고 했잖아. a는 일이지 뭐. A 값 구하라는 거지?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일이다. 되겠죠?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아닌가? 백삼십칠. 음, 얘 맞죠?
극값을 갖지 않도록 삼 차잖아. 삼 차고 최고차가 마이너스니까 이런 식인데, 이런 경우는 극값을 갖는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극값을 안 갖지. 그래서 이 경우에는 도함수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 얘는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그지? 어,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판별식이 영보다 크구나. 도함수 방정식의 판별식이 영보다 크구나. 이렇게 했는데 얘들은 어때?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겠지. 도함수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겠지? 그치? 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걸 풀면 되고, 이걸 구한 다음에 반대로 해를 적어줘도 돼. 이건 충분히 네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안 하네. 자, 백사십칠. 어, 이 삼 차인데 원점 이외의 점에서 x축과 접한대. 삼 차인데 최고차가 마이너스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네, 그지? 이렇게 되는데, 자, 두 가지로 한번 해볼게. x축, 원점 이외의 점에서 x축과 접한다. 음. 어, 이렇게 되면 여기가 이제 원점인 거지. 영 콤마 영. 이렇게 되면 여기가 영 콤마 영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원점 이외의 점에서 x축과 접한다 그랬으니까. 근데 극소값이 마이너스 사가 나오려면 얘는 지금 극소값이 영이야. 이건 안 돼. 극소값이 마이너스 사, 얘가 괜찮잖아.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되겠어요? 그래서 아, 이 그림이 맞다 이런 거지. 그치? 음. 그래. 그래서 우리는 이 식을 찾아야 돼. 그러면 여기를 뭐 요, 요 점 있지, 요 점. 요 점을 A라고 해볼게. 자, 이거 지금 에프엑스다. 그럼 에프엑스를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최고차 마이너스고 마이너스. 여기 원점 지나잖아. 그러니까 x란 인수 하나 있을 거고, 역시 접했으니까 중근 나와야 돼. x 마이너스 a의 제곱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서 a는 지금 영보다 오른쪽이니까 양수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죠. 어? 음. 그래? 그래? 도함수. 뭐 고민을 해도 되지만 이거 전개하자. 자, 마이너스 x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 얘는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a제곱 x 이렇게. 도함수 구하자. 도함수 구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에이엑스 마이너스 a제곱, 그지? 는 영 하고, 자, 마이너스 곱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
자, 삼, 일, A, A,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죠? 그래서 x가 삼분의 a하고 a가 나온다는 거야. 삼분의 a하고 a인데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얘가 더 크지. 아, 여기가 지금 삼분의 a가 되는 거야. 여기가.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지금 a가 된다라는 거지. 그지? 음. 됐어? 어, 그러면, 그러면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여기가 극소값이라며. 즉, 에프 삼분의 a가, 에프 삼분의 a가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 되네. 그죠? 음. 자, 이거 F예요. 자, 여기 있잖아. 여기다 삼분의 사, 삼분의 a를 여기다 집어넣어. 아이고. 그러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a고요. 곱하기. 여기 삼분의 a 좀 삼분의 a 마이너스 삼분의 삼에이니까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이지. 그거의 제곱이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a 곱하기 구분의 뭐야? 사에이 제곱이지. 그지? 어. 그지? 그 뭐야? 마이너스 이십칠, 어우씨. 이거 뭐야? 사에이 세제곱이지. 그지? 약분이 안 돼요. 근데 얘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사라고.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날리고. 그러면 뭐야? 사에이 세제곱이 사 곱하기 이십칠이지. 사, 사 날리고. A 세제곱이 이십칠이니까 A는 삼이지. 됐지? 자, 에이 삼을. 자, 원래 우리 원함수 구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넣어. 삼. 여기다 넣어도 되겠다. 어, 여기다 넣어, 여기다. 그럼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 세제곱 삼이면 육 엑스 제곱 어, 마이너스 구 엑스 이렇게 되겠네. 이게 에프엑스네. 그래서 m이 육이고 n이 마이너스 구네. 되겠지? 두 개 곱하니까 마이너스 오십사가 아, 정답이 되겠죠. 자, 이거 실력업이라고? 어, 자, 얘는 지금 절대값이 있어서 그런 건데, 절대값 기본은 뭐야? 얘가 영이 되는 x값을 기준으로 나누는 거잖아. 영이 되는 x값이 이에이라고. 그래서 x가 이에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삼분의 일 x 세제곱 이엑스 제곱 이렇게 되고, 얘 플러스니까 오를 곱해서 오 엑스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고, x가 이에이보다 작을 때 이때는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까지는 똑같고, 여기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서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십 에이 플러스 일이겠지. 됐어? 자, 근데 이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한다라는 게 무슨 얘기야?
도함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잖아. 도함수가. 되겠어? 그럼 도함수 구해. F prime x 구해주면 어, 해서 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f prime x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될 거잖아. 됐지? 그러니까 요때나 요때나 얘네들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단 말이지. 이렇게. 됐어? 자, 판별식에 넣어보면 이거 반의 제곱 사 마이너스 일 곱하기 오 해주면 이거 음수 나오지? 이 말은 이 얘가 이게 x축에 붕 뜬다는 얘기야. 허근 나오는 그림이니까. 허근 나오는 그림이니까. 이거는 모든 실수에서 성립하지. 모든 실수에서 얘는 성립해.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 이건 됐고 요걸 따지면 되지. 요거를. 되겠어요? 음. 그래요. 범위 구하면 돼. 이거 인수분해 되지 않냐? 오 곱하기 일에다가 여기다가 마이너스지. 바깥 범위잖아. 바깥 범위. 되겠어? 어. 아, 아니다, 아니다. 아, 제한된 범위가 있는 거구나. 쏘리, 쏘리. 이 그래프를, 아, 그래. 오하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근이, 이 녀석의 근이 지금 마이너스 오하고 일 나온 거지. 그럼 아래로 볼록이지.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야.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오고, 여기가 일인 거야. 근데 x축보다 위쪽에 있으래. 그러니까 어디를 말하는 거냐면, 여기를 말하는 거지. x축보다 위쪽에 있어야 되니까. 그런데 범위가 있어. 이에이보단 작아야 된대. x가. 그럼 이에이를 여기다 갖다 놓을 수밖에 없잖아. 이런 데다가. 여기 이에이 이렇게. 이에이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서 얘가 이렇게 올라가잖아. 이렇게. 만약에 이에이가 이런 데 있으면, 여기 이에이 이렇게 있으면 이쪽에서 음수 쪽도 생기잖아. 그럼 안 된다고. 그치? 그러니까 이에이가 마이너스 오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겠지. 왼쪽에 있어야 되니까. 그치? 그리고 여기 는 영도 있으니까 같아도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a의 범위를 구하라는 거니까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최대값은 이게 최대값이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죠? <clears throat> 아, 그래. 이거 봤지? 이거 봤어. 그럼 이거를 어, 그림만 보자고. 이렇게 그림만 보고, 하여튼 이 넓이의 최대, 어, 두 정사각형의 내부의 공통 부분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래. 이걸로 어, 해보도록 할 텐데, 음, 어떻게 할까? 자, 지금 얘네들이 한 변이 일이라고 했잖아. 한 변이 일인 정사각형이야. 그럼 요 저, 이, 이 봐봐. 요 직사각형이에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가로와 세로를 구해주면 되는데, 자, 봐봐. 요 선하고 요 선, 요 선하고 요 선, 얘네들 직선의 방정식이거든. 그것들만 찾으면 우리가 가로 세로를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됐죠? 어. 근데 봐봐. 음, 어떻게 할까? 잠깐만, 넓이가 근데, 아니, 한 변이 일 맞지? 한 변이 일 맞아요. 이렇게. 잘 보자. 그러면 여기가 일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그은 얘는 x는 이분의 일이겠지. 얘가 일이니까. 자, 얘는 얘는 뭐 필요는 없지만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됐죠? 어, 됐어요? 됐어요? 그치? 그리고 이 점에 어, 좌표를 얘가 이 여기 있으니까 t라고 할게. t, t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t, t제곱. 자, 얘를 표현할 건데 이거는 지금 이 t에서 이분의 일만큼, 왜냐면 이 정사각형 이게, 이게 대각선의 중점이거든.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했을 때 이게 길이 똑같다고. 그러니까 이분의 일만큼 빼줘. t에서 이분의 일만큼 빼주면 얘는 x는 어, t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 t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해되죠? 음, 그렇구나. 그렇구나. 좋아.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필요해? 아, 이게 필요하잖아, 이게. 이게 필요한데, 얘는 y는 이렇게 되겠죠. y는, 자, 여기에 일이래. 근데 요만큼이 이분의 일이잖아. 이분의 일 빼니까, 어, 이분의 일이네. y는 이분의 일. 됐지? y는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가 또 이분의 일이에요. 이만큼이. 그러니까 t제곱에서 이분의 일 더한 거지. y는 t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어? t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됐지? 자, 그러면 요 가로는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한 거야. 이게 지금 가로야. 그럼 세로는, 세로는 자, 위에 거 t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한 거야. 이렇게. 그렇게 해서 곱해주면 이게 가로고 이게 세로지. 됐어? 그럼 이거는 이거 날라가고 이게 t제곱이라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이니? 마이너스 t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고. 되겠어요? 음. 이게 바로 넓이란 말이야. 그 넓이의 최대값이죠. 그럼 얘는 지금 마이너스 t 세제곱 플러스 t제곱이야.
어, 그리고 t는 지금 우리가 여기다 이렇게 잡았으니까 t는 양수겠지. t는 양수겠지. 얘 그래프 자체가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삼 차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 찾을 거 아니야. 역시 도함수 구해주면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이 티는 영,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이 티는 영, t, 삼 티 마이너스 이는 영, 영하고 삼분의 이잖아. 영하고 삼분의 이인데, 자, 이런 문제는 보통 최대값이니까 극대값에서 잡힌다고 했잖아. 여기서. 그지? 삼분의 이를 집어넣으면 요 답이 나올 겁니다. 집어넣어서 계산하세요. 알겠지? 어차피 얘는 등호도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 범위는 소용이 없어. 이거를 t에다 집어넣고 계산해주면 답이 나와.